야, 내 발이 보이냐? 내 발이 보여? 하하, 여기 있지롱. 아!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에 제가 사용하는 빌드는 다리 경이 빛나는 댄스 머신을 사용하는 빌드입니다. 능력은 회피를 하면은 주변에 적이 있을 때 추가 회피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3번까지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주변에 적이 없으면은 한 번밖에 회피를 하지 못합니다. 이 점은 알아주셔야 해요. 얻는 방법은 빛의 저편을 구매한 상태에서 잊혀진 구역 전설 마스터 난이도를 완료하면은 랜덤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대타로 사용할 수 있는 경이는 6번째 코요테가 있죠. 여기서 차이점이라면은 코요테는 두 번을 고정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댄스 머신은 조건부로 3번 회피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방금 전에도 언급했다시피 주변에 적이 없으면 발동하지 않아요. 이 빌드는 설명하기 전에 방어구 세팅을 먼저 봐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방어구 세팅이 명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일단 공허 방어구의 에너지 변환기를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비충전 상태일 때 수류탄을 사용하면은 비충전 스택을 전부 날리는 대신 궁극기 에너지를 회복시키죠. 그러니까 비충전 스택이 많이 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하지만 궁극기 에너지가 50% 이상이라면은 발동하지 않습니다. 즉 궁극기를 사용한 다음에 수류탄을 던져서 궁극기 에너지를 순간적으로 뽑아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비충전 스택을 어떻게 쌓느냐? 원소 충전을 사용할 겁니다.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겠지만 효율은 원소 충전이 좀 더 좋아요. 원소 충전을 활용하기 위해서 원소의 샘을 생성해야 하는데 어떤 것으로 생성하느냐? 그건 바로 공허 방어구의 수확하는 샘 생성자를 사용할 겁니다. 이 수확하는 샘 생성자는 직업 능력을 사용한 이후 무기로 적을 처치하면은 공허 원소의 샘을 생성합니다. 여기서 명심해 둘 것은 하위 직업과 같은 속성의 원소의 샘을 습득한다면은 비충전 스택이 한 개가 아닌 두 개로 올라갑니다. 태양 직업이 공허 원소의 샘을 먹으면은 비충전 스택이 1밖에 올라가지 않지만 공허 직업이 공허 원소의 샘을 먹으면은 비충전 스택이 2개 올라가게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야기하면은 감이 오시죠? 코요테나 댄스 머신을 이용해 회피를 한 이후 무기로 처치해 원소의 샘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원소 충전으로 충전되는 비충전 스택은 최대 2stack이 끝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최대한 늘려야겠죠? 그래서 태양 방어구에 극충전을 섞을 겁니다. 비충전 스택을 2개 더 늘려줍니다. 하지만 최대 스택이 5개이기 때문에 3개 그 이상은 뭐 의미가 없어요. 자, 이렇게 에너지 변환기, 원소 충전, 수확하는 샘 생성자, 극충전 이렇게 4개의 전투 개조 부품이 고정이 됐습니다. 이제 나머지 1개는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수류탄을 자주 날리기 때문에 원소의 포신을 이용해 원소의 샘을 더 뽑아낼 수 있고, 내가 회피를 잘 못할 것 같다 싶으면은 풍요로운 샘을 이용해 적을 처치했을 때 생성하는 원소의 샘 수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극충전을 한 개 더 넣어서 비충전 스택을 최대 5개까지 끌어올려도 됩니다. 방어구 설명을 조금만 더 하면은 머리 방어구는 태양으로 가서 잿더미를 선택해주세요. 수류탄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궁극기 에너지를 생성해 궁극기를 자주 사용할 확률이 높여줍니다. 직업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태양 방어구로 간다면은 수류탄 회복에 도움이 되는 폭격, 공허 방어구로 간다면은 직업 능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직업 능력 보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류탄을 자주 던져야 하는 빌드이기도 하지만 회피를 자주 할 수 있는 경이 방어구 능력을 이용한다면은 회피나 수류탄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나머지는 스탯, 보주 생성, 데미지 저항 등에 집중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능력 세팅으로 넘어가 봅시다. 모든 하위 직업들이 사용할 수 있겠지만 비충전 스택 및 은신으로 생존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허 능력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회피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직업을 선택한다면 도박꾼의 효율이 좀 더 높을 겁니다. 근접 능력 효율이 좀 더 좋기 때문에 변수를 노릴 수 있거든요. 수류탄도 선택입니다. 하지만 한 지역에 오래 있을 수 있거나 광역으로 공격할 수 있는 수류탄이 제일 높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상으로 넘어가면은 소멸의 걸음은 고정입니다. 교전 회피도 좋고 안정적으로 회피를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 다른 상 같은 경우 아군의 생존을 노린다면은 함정 사냥꾼을, 조각 에너지를 더 우선한다면은 우아한 처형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조각으로 넘어가면은 선택의 자유가 좀 넓습니다. 이유는 개조 부품의 영향력이 좀 더 큰 편이거든요. 입맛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주로 선택하는 것들을 이야기한다면은 수류탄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주로 갑니다. 수류탄의 지속시간을 늘리는 잔존의 메아리, 공허 수류탄의 약화 디버프를 첨가하는 잠식의 메아리, 수류탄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공허 무기에 일촉즉발 탄약을 주입하는 불완전의 메아리, 이렇게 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인파이팅 방식으로 들어간다면은 둘러싸인 상태에서 적을 처치하면은 궁극기 에너지를 회복하는 보복의 메아리, 자신의 은신 지속력을 늘려주는 존속의 메아리, 힘의 보주를 먹으면은 섭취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굶주림을 섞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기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 적을 빠르게 처치할 수 있는 무기가 좋습니다. 산탄총, 융합소총, 기관단총 같은 것들 말이죠. 만약 일촉즉발 탄약을 사용한다면은 공허 무기가 고정으로 사용되겠죠. 특성까지 들어간다면은 폭파 전문가 또는 원천을 섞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수류탄 처치를 하면은 궁극기 에너지 수급량을 높이는 개조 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수류탄을 자주 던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굉장히 좋다고 연결시킬 수 있죠. 이제 플레이 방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전에 이야기했지만 조금 더 간추려서 이야기할게요. 적 근처에 가서 회피를 합니다. 은신 이후 적을 처치하고 거기서 생성하는 원소의 샘을 먹고 비충전을 쌓은 다음 수류탄을 이용해 궁극기 에너지를 수급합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한 빠르게 궁극기 에너지를 수급하고 궁극기를 활용해 주변을 정리하거나 보스에게 딜을 넣는 방식이죠. 공허 같은 경우 은신으로 생존력을 챙길 수 있고 만약 굶주림의 메아리에 채택했다면 섭취 효과를 이용해 생존력을 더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부담감은 적은 편입니다. 이 빌드의 장단점을 이야기한다면은 장점은 빠른 궁극기 회복을 이용한 폭딜이 굉장히 좋습니다. 운빨이 좋다면은 궁극기 에너지를 반절 정도 채우고 시작하는 빌드인 만큼 빠르게 충전된 궁극기로 폭딜이나 디버프를 걸 수 있습니다. 다음 장점을 이야기한다면은 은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올라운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지속적으로 은신해서 적들을 교란하고 연막탄, 수류탄을 깔아서 데미지를 우겨넣을 수 있죠. 그리고 은신의 또 다른 장점은 생존력도 높아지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을 이야기한다면은 개조 부품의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만약 개조 부품 중 한 개라도 부족하면은 약간의 애로사항이 생길 수 있죠. 메커니즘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에너지 변환기가 없으면은 시도조차 못하고 극충전이 없으면은 효율이 급락하며 수확하는 샘 생성자가 없으면은 원소의 샘 수급이 좀 힘들기 때문입니다. 난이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궁극기 회복과 은신에 집중된 빌드이기에 기본적으로 높은 난이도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솔로 황혼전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팀 플레이로 황혼전 그랜드 마스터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빌드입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댄스 머신은 버그성 플레이로 핫했다가 지금은 쓰이지 않는 아쉬운 방어구 중 하나입니다. 만약 궁극기 경이를 사용하지 않고 궁극기를 자주 날려보고 싶으시다면 참고용으로 사용됐으면 싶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도움이 됐기를 빌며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